안녕하십니까. 미다나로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잘 달리는 비결과 올림픽에서 유일하게 장거리 부분 3관왕을 한 에밀 자토펙의 훈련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최소의 훈련으로 가능한 많이 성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간다면 인터벌 훈련, 언더 훈련, 짧은 시간에 임팩트 있는 훈련을 잘 하는 게 잘 뛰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역사상 장거리 부분에서 5000미와 10,000미 마라톤에서 세 부분을 동시에 석권한 유일한 선수가 에밀 자토펙입니다. 바로 헬싱키 올림픽에서 이루었는데 이 선수의 기본 훈련이 모든 게 다 인터벌 훈련이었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인터벌 훈련을 이렇게 계속 한다는 자체만으로 해도 대단한 건데 이 선수는 모든 훈련이 인터벌 훈련이었고 선수 생활 하는 동안 무려 18개의 세계 신기록을 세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적게 달릴수록 더 빠른 달리기를 했습니다. 좀 많이 달리면 페이스가 다운되겠죠. 1948년 60년대 이때 뛰기 때문에 기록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에밀 자토펙의 훈련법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선수는 하루에 18km를 달릴 때 인터벌만 18km입니다. 인터벌 훈련을 18km 할 때 어떤 훈련을 했냐면은 200m를 5세트를 합니다. 그리고 400m를 20세트를 하고 다시 200m를 5세트를 합니다. 여기에 중간에 200과 200 사이에는 회복 조깅 200m가 들어가고 400m를 했을 때도 중간에 200m가 들어가고 200m 했을 때도 또 회복 조깅이 200m가 들어가는데 회복 조깅 시간이 타이트합니다. 1분 정도로 매우 타이트한 인터벌 훈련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급 훈련에 제가 소개했던 고급 훈련하고 연관이 있죠. 200 달리고 200 걷는 그런 훈련은 하지 마십시오. 그건 미개인이 하는 겁니다. 이런 훈련을 했고 하루에 18km 했다 그랬죠. 여기서 자토펙은 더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 그 다음부터 훈련량을 엄청나게 올려버립니다. 얼마큼 올리냐면은 하루에 30km까지 올려버립니다. 18km, 30km 올라간 거죠. 그러면서 또 인터벌 훈련을 했어요. 이 사람은 다른 훈련이 없어요. 어떻게 했냐?
200m를 10세트 합니다. 200m 곱하기 200m를 10세트 했죠. 그러고 나서 400m를 50세트를 했습니다. 회복 조깅 200이죠. 그러니까 400을 50세트 하면 4, 5, 20, 20km죠. 그래서 200m를 10개 하면은 회복 조깅까지 하면은 4km죠. 맞죠? 그죠? 4, 1은 4. 그죠? 그렇게 해서 다른 조깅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30km를 채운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훈련을 하라고 해도 못할 겁니다. 요즘 엘리트 선수는 이렇게 안 합니다. 이게 인터벌 훈련을 이 사람이 아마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정착시킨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힘든 훈련을 얼마나 자주 할 수 있느냐가 그 사람이 잘 뛸 수 있는 역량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계점 훈련을 누가 얼마나 많이 자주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기록 경기에서는 좋은 성적을 내느냐 못 내느냐 그 차이가 분명하게 명암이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체력의 한계와 축적되는 젖산의 한계 때문에 힘든 훈련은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계속 지속하기가 힘듭니다. 상당히 힘듭니다. 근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저한테 있습니다. 이거는 뭐 따로 공개된 건 아닌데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다른 종류의 운동을 믹스해서 훈련을 하면 가능하더라고요. 뭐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벌 훈련을 아침에 했는데 오후에 또 인터벌 훈련을 같은 종류의 인터벌 훈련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경기력이 안 나옵니다. 기록도 안 나오고 페이스가 뚝뚝 떨어집니다. 근데 이건 가능해요. 언덕 훈련을 하고 인터벌 훈련을 하고 인터벌 훈련을 하고 언덕 훈련을 하면은 그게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 몸은요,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이거 마지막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은 운동이나 과정을 반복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피로도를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우리 몸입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적절하게 믹스를 하게 되면은 우리 몸이 있잖아요. 그걸 몰라요. 내가 아침에 강한 운동을 했는데 오후에 다른 종류의 강한 운동을 하면은 이거는 처음 보는 건데 쉽게 말해서 근육이 다른 쪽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피로도를 덜 느낍니다.
그러면서 그 강도 있는 훈련을 지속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너무 그렇게 맹신하다 보면은 그래도 우리 인체에 한계점이 있으니까 그걸 적절히 믹스하는 것이 좋지, 너무 과하게 하면은 몸에 부담이 오고 과부하가 걸릴 수가 있으니까 요즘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힘든 훈련을 많이 하다 보면은 체력적 한계를 느끼고 축적되는 젖산이 우리 몸이 감당을 못해요. 그러면 힘든 훈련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지속하지 못하고 손을 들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극복하는 순간 자기 기록이 좋아지는 겁니다. 인터벌 훈련이 어렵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언덕 훈련 후 인터벌 훈련은 가능하다는 거, 이 점 제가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분명히 내가 어제 아주 강도 있는 훈련을 했는데 오늘 강도 있는 이 훈련이 될까? 다른 종류의 운동이면 가능하더라고요. 그게 몸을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1970년대에 그 마라톤 전 세계적으로 마라톤 붐이 일어났었습니다. 이때 공통적인 특징이 선수들이 더 많이 달리면은 성공할 거라는 막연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많이 뛰었어요. 하지만 막상 효과는 전혀 거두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몸이 감당할 수 없는 인체의 훈련량에 한계가 있어가지고 억지로 훈련을 하다 보니까 과부하가 걸리고 결국은 비효율적인 운동이 반복되다 보니까 부상으로 이어지고 결국은 제포를 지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운동이라는 거는 그 과학이라는 말이 있듯이 짜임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운동을 해야 되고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운동을 함으로 해서 근육과 몸이 상호 발전해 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져가야지, 무작정 그냥 너 해, 첫 번째도 해, 두 번째도 해, 그런 무식한 발상에서 운동을 시키면은 절대 안 됩니다. 요즘 또 그렇게 시켜도 안 하죠. 이 운동을 왜 해야 되며 이 운동을 해서 당신이 어떤 걸 얻어갈 수 있다, 논리정연하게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게 바로 지도자가 해야 되는 부분이고, 선수는 그거를 받아들일 준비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받아들일 준비가 없는 선수한테 감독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뭐 속이의 경일 거죠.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좋은 지도자 만나고 좋은 선수 만나는 것도 복인데 이게 삼위일체가 돼야지 좋은 기록이 나옵니다. 대한민국 마라톤이 너무 침체되어 있고 너무 엘리트 체육도 너무 떨어져 있는데 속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달리기 하는 사람으로서 내년에 뭐 대회가 열리고 한다면은 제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엘리트 선수들이 좀 더 분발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스터즈도 하면은 얼마든지 잘 뛸 수 있다는 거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달리기 하시는 분들 우리나라에 보면은 많이 있죠. 그분들도 지금 제가 말해줬듯이 이런 패턴으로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좋은 기록 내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다만 부상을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이제 몸을 어떻게 보면은 몸의 특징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너무 과하게 하지는 마시고요. 잘 먹고 잘 쉬어주고 잘 풀어주는 이게 돼야지 운동을 했을 때 성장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즐겁고 행복한 달리기 하시고 9월에는 가을입니다. 가을답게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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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기분 좋은 날들이 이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많아?
글로 가냐?